아무리 생각해도 열받아서 안 되겠어요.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유튜브 댓글을 하나 봤는데 요즘에는 이런 육십오를 찍어야 되는 컨텐츠들 때문에 좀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자, 도움을 좀 요청해 보도록 할게요. 여차하면은 백 다이아에 해줄 분도 좀 계시지 않을까요? 아, 지금부터 help 들어갑니다. 자, 경건하게 써야 돼, 대사를. 삼 개월 동안 겨우겨우 존버 끝에 영번을 얻은 무과금 유저입니다. 제가 원치 않는 영변이 나와서 클체를 하려고 하니 육십오를 찍어야 한다고 하는군요. 혹시 육십오까지만 도와주실 분 계신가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키 좀 해주세요. 자, 서버 활성도 좀 볼게요. 자, 일단 여기가 이 등 서버야. 카스틴 이 등 서버예요 지금. 아, 근데 아무 말도 없어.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그럼에도 기다립니다. 자, 시간대가 지금 딱 점심시간이란 말이에요. 아, 이걸 저녁에 해야 되나? 아, 미치겠네. 이게 안 되면은 백 다이아라도 투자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육십오 세 달 걸렸는데. 아, 아, 미치겠네. 안 해주는 것 같은데? 해주는 거 맞아요, 이거? 아, 초대해주세요. 와서요. <laughs> 바로 왔습니다. 우리 세일로니 너무 감사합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저도 크게 도와드리진 못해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근데 진짜 레벨이 그렇게 높으신 분은 아닌데 와, 진짜 따뜻하다. 와, 아직 여러분 봤죠? 리니지 투 아직 죽지 않았어요. 최후의 땅이니까 고요한 분지에서 걸어가야 되잖아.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바로 달려갑니다. 여러분들 리니지 투엠 아직 죽지 않았어요. 아직도 이렇게 훈훈합니다. 자, 육십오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아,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일단은 땡길 수 있는 걸 다 땡겨야 되는데, 지도 누르시고 자리채 표시 누르시면 고요한 분지 향로 나와요. 그거 누르고 지도 누르고 자리채 고요한 분지. 오, 오, 이렇게 가는구나 요즘에. 야, 이거 이거 이게 그냥 안 걸어가도 훨씬 낫네. 야, 개꿀팁. 경험치가 쫙쫙 오릅니다. 난리가 나요. 어디로 가면 될까? 와, 여러분들 이렇게 훈훈합니다. 무기 빼시고 주먹으로 저 공격하시면 돼요. 오토. 뭔 말이지? 이게 뭐지? 무기 빼시고 주먹으로. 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오토 키고. 아, 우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아, 좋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모바일 아직 우리 리니지 투엠 죽지 않았습니다. 야, 훈훈합니다. 자, 물약 드셔야 될 텐데 광역 때문에 제가 광역을 뺄게요. 아, 훈훈합니다. 끝까지 훈훈하네요. 흰색 물약이 물약 있어요. 아, 주차? 오케이. 넵. 아, 너무 고맙습니다. 자, 육십오까지 달려보자고요. 자, 일단은 해보긴 했는데 어, 경험치는 확실히 많이 오르긴 했는데 아, 이게 좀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으니까 좀 빡세긴 하네요. 지금 현재 시간이 삼월 이십일 기준으로 오늘 내일 남긴 했는데 아마 육십오는 힘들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드리지만 야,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역시 여러분들 근데 리니지 투엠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정이 넘치는 곳이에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세일로님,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보상이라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가진 게 이백사십칠 다이아밖에 없어가지고 저는 여기까지 하고 냉정하게 딱 깔끔하게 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솔직히 말해서 본캐가 이제 성체석을 회수해야 돼가지고 잠깐 여기 서버 뭐 성체석은 없지만 잠깐 들려서 쩔하면은 아마 육십오 가능하거든요, 하루면은. 근데 그러면은 생무과금으로서의 길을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렇게 하진 않고, 원래는 그렇게 해서 주작하려 그랬거든요. 자, 그렇게 하지 않고 아, 깔끔하게 포기하고 받아들이고 지금 모은 이 파랑 색깔 네 개의 모든 걸 걸고, 자, 오늘의 따뜻한 리니지 투엠 녹화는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이 따뜻함을 계속 유지하도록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십팔 퍼센트예요. 단검 뜨면 됩니다. 제발. 아, 아, 이거 체인소드인데. 아, 체인소드 필요 없는데. 아, 그렇지. 차라리 이게 나. 컬렉션도 없어요, 젠장. 자, 일단 다시 한번 우리 세일론이 너무 감사드렸고요. 이거는 이 이상은 제가 너무 피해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다시 제 사냥터로 복귀를 하도록 할게요. 저도 복귀하고 파던 어려움 많이 버스 탔어요. 아, 따뜻합니다. 이곳이 바로 선행의 선순환 아닐까요? 레벨, 랩은 좀 올리시나요? 지금 몇 렙이세요? 혹시 컨이 가능하시면 국경에서 쩔 받으신 게 좋은데. 와, 이런 식으로 더 좋은 데까지 찾아주신단 말이에요. 난리가 납니다. 여러분들 리니지 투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할게요.